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원수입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 7강을 시작하도록 하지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눈길의 마지막 문제 6회의 24번 문제죠. 자, 함께 풀도록 할게요. 자, 바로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4번 문제 그리고 2번 문제, 7회의 4번 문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24번 문제, 이 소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소설의 핵심 정리 내용을 잠깐 다시 되짚고 리마인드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시점은 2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눈길에서의 추억을 통한 가족 간의 인간적인 화해 그리고 어머니의 무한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 주제이죠. 그리고 소설의 특징은 대화를 통해서 사건을 전개하고 있다. 주로 누굽니까? 아내와 그리고 어머니, 노인이죠. 그러니까 나의 호칭으로는 자, 둘의 대화를 통해서 객관적 상관물을 통하여 인물의 정서와 심리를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객관적 상관물은 소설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앞부분에서 뭐 이 여름 버섯 형상을 닮은 어떤 그 집들, 나 주인공 나의 어떤 그 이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소재들 같은 것들, 비유적 표현 사용, 아들에 대한 그리움을 나타내는 그런 어떤 비유적 소재, 발자국만 봐도 아들이 생각이 나고 산비둘기 그리고 나무만 봐도 내 자석아 내 자석아, 아시죠 내용? 비밀이 조금씩 드러나는 수법. 비밀이 여러분들 누구를 통해서 드러납니까? 아내와의 대화를 통해서 아내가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 캐나가죠. 그 이 옷궤를 의 얘기를 끄집어내면서. 마지막 다섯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투리를 사용하여 사실감과 현장감을 드러내고 있다. 우리 지난 6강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예, 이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24번 문제 좀 보죠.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관찰자 시점이 아니죠. 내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1인칭 주인공 시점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그 재미있는 것은 내 이야기긴 하지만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아내와 어머니의 대화를 통해서. 자, 선택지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1번 나왔어요. 주로 인물 간의 대화를 통하여 사건을 전개하고 있다. 노인과 아내의 대화이죠. 어머니와 아내와의 대화. 3번 사투리 사용으로 사실감과 현장감. 사투리 사용을 사용해서 사실감과 현장감이라는 거는요, 특히 노인의 대사에서 이제 여러분들 줄곧 나타나죠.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네. 4번 나와 노인의 갈등과 그리고 해소를 그렸다. 노인의 주제에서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무한한 사랑을 깨닫고 그리고 결국에는 어떤 이 눈물을 흘리게 되죠. 자, 24번의 답은 선택지 1번입니다. 다음 넘어가셔서요. 7회에 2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설의 결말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 소설의 결말 어떤 식으로 전개되고 있나요? 바로 여러분들 문제 위에 우리 교재 보시면 결말이 나와 있죠. 시린 눈이라도 좀 가라앉히고자 그래 그러고 앉아 있었더니라 라고 해서 열린 결말이죠. 오픈된 결말이에요. 선택지 1번. 독자들에게 상상의 기회를 제공하였다. 그렇죠? 오픈돼 있잖아요. 마무리를 짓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독자가 아, 이 뒤에 어떤 일이 있을까? 뭐 노인이 내려와서 뭐 자식을 뭐 어떻게 뭐 찾아갔을까? 만나지 못했을까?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선택 2번. 여운적 결말이 이루어졌다. 뭐 당연한 것이고요. 3번 보시면 주제가 직접적으로 제시되었다. 주제가 직접적으로 제시됐습니까? 주제 다시 보도록 할게요. 주제 뭡니까? 눈길에서의 추억을 통한 가족 간의 인격, 인간적인 화해, 그리고 특히 어머니의 무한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 이게 주제죠. 네. 참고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의 깨달음, 이건 뭐를 통해서 드러납니까? 암시적으로 드러나죠. 조금 이따가 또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선택지 4번 보시면요. 답은 3번이죠. 인물 간의 갈등이 해소되었음을 암시적으로 보여준다. 여러분들 인물 간의 갈등이 해소되었음을 암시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우리 그 내용을 잠깐 보시면 화면에서 이 바로 위에 그 앞단락에 여러분들 그 앞제시문을 보시면, 네, 여기서 여기 있군요. 햇살이죠. 그리고 햇살과 또 불빛, 그렇지? 여기 있구나. 불빛과 그리고 햇살이 활짝 퍼져 있는 모습, 불빛 때문에 눈을 뜰 수 없는 자신의 모습, 요것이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해소되었음을 우리가 암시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고요. 답은 3번입니다. 다음 4번 문제 볼게요. 기억의 의미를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그럼 우리 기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선택지 기억 보시면 아내는 그 옷궤의 내력과 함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옷궤의 내력 다들 너무 잘 아시죠? 그쵸? 자, 옷궤의 내력 선택지 1번부터 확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식에 대한 사랑을 상징하는 사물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네, 맞죠? 당연하고요. 선택지 2번 어머니의 과거를 끌어내는 매개체. 네, 맞습니다. 3번 빈 문서처럼 느껴지는 거북스러운 사물. 맞고요. 4번 아내가 시집 올 때 가지고 온 사물. 아니죠. 이거 아내가 시집 올 때 가지고 온 사물이 아니라 이거 뭐예요? 어머니가 간직해 두고 계신 이 물건이죠. 잠깐 화면을 통해서 이 부분 조금 더 부연 설명, 추가 설명 좀 하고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옷궤의 상징성이 나에게 있어서의 옷궤의 의미, 그리고 노인 어머니에게 있어서의 옷궤의 의미, 그리고 아내에게 있어서의 옷궤의 의미가 조금씩 이렇게 달라요.
나에게 있어서의 옥개의 의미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옥개가 보기 싫죠. 왜? 묵은 민문서가 나올 것만 같잖아요. 그러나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옥개만은 그래도 굳이 굳이 간직하고 있었죠. 첫 번째, 몰락한 집안의 과거를 떠오르게 하는 매개체. 그래서 보기 싫은 거예요. 기억하기 싫은 과거. 두 번째, 노인에 대한 부채감을 느끼게 하는 물건. 나는 그렇게 노인과 아무런 부채관계가 없는 것이었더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죠. 그러나 그것을 강조하면 할수록 내면에서 꾸역꾸역 밀려오는 부채감. 자, 나에게는 옥개는 부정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소재입니다. 노인부죠. 첫 번째, 집을 지키고 있다는 흔적. 집이 팔린 뒤에 내가 돌아왔을 때 노인은 그 옥개만은 간직하고 나를 안심시켰죠. 자, 자식에 대한 사랑이죠. 두 번째, 자식에 대한 사랑을 베풀 수 있었던 옛집에서의 마지막 밤을 회상하게 하는 매개체. 너무 슬픈 그날의. 다음 세 번째, 마지막 남은 자존심. 네, 맞습니다. 자, 옥괴. 아내에게 있어서 노인과의 대화를 이끌어서 나와 노인의 사이를 화해시킬 수 있게 해주는 계기가 되는 소재이죠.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는 부정성, 노인에게 있어서는 긍정성, 그리고 아내에게 있어서는 어떤 그 사건 전개의 중요한 그런 어떤 계기를 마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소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다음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정무한 보도록 할게요. 6번부터 14번까지 문제입니다. 네, 문제 여러 문제 제시되어 있네요. 자, 중요한 제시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6번부터 확인을 좀 하죠. 6번 여러분들 문제 보기 전에요. 화면을 통해서 잠깐 우리 그 글의 특징 좀 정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행문 경수필이고요. 특징 좀 볼게요. 여정과 견문에 따른 감상으로 구성됐다. 여러분들 우리 수필의 3요소 뭡니까? 여정, 견문, 감상. 제가 그래서 전에 그 이론 압축 강의를 설명을 할 때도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수필을 그래서 수필문학 어떤 문학이라고 합니까? 추보식 구성으로 되어 있는 문학이라고 했죠. 추보가 뭐라고 했어요? 추적한다라고 했잖아요. 무엇을? 보, 발자국, 발자국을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발자국을 따라간다. 발자국이 이동함에 따라서 뭐가 변하나요? 뭐가 바뀌나요? 시간이 흐른다. 두 번째, 공간이 이동. 그래서 시간과 공간이 변하는 거예요. 당연히 기행문이니까. 여러분들 어디 여행 가면 시공간의 어떤 그 이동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전제되어 있는 그런 어떤 속성이죠. 두 번째, 서경과 서정이 조화를 이루고, 여러분 서경은 뭡니까? 경은 뭐예요? 바라보는 거. 정은 뭐죠? 바라본 것을 통해서 내가 느낀 거.
당연하겠죠. 여러분, 서경은 뭐예요? 견문. 서정은 뭡니까? 감상. 대상의 모습을 감각적으로 묘사하여 형상화하였다. 추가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다양한 표현 기법의 구사와 섬세하고 감각적인 언어의 사용으로 화려체 문장의 극치를 이룬다. 굉장히 문장들이 유려하고 아름답죠. 삼정무한. 네. 소설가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연의 장관에 대한 감탄이 자주 등장하고요. 재미얽힌 일화, 전설, 회고, 객창감. 객창감은 뭐죠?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렸는데 나그네 객이죠. 그쵸? 그래서 나그네로서 느끼는 어떤 우수, 애틋한 애상감, 슬픈 쓸쓸한 마음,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자, 내용으로 다루고 있고요. 다섯 번째, 참신한 비유와 독창적인 표현이 돋보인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참신한 비유는 황천계곡의 단풍을 보고 요원 같은 화원. 여러분 요원 뭐예요? 불타는 벌판 같은 화원. 그러니까 단풍이 들었는데 마치 불타는 것 같아. 근데 그 단풍이 핀 모습이 단풍 진 게 아니라 꽃밭 같아. 불타는 꽃밭. 너무 예쁜 표현이죠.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어쩌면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자, 독창적인 표현을 볼까요? 이런 것이죠. 명경대, 명경, 겨우 거울이죠. 세상에 거울처럼 두려운 물건이 또 있을까? 이런 표현들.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 하겠습니다. 선택지 1번, 여정견문 감상이 기행문 요소 두루 갖추어져 있다. 자, 맞고요. 2번, 참신한 비유와 독창적인 표현. 네, 말씀드렸습니다. 3번, 현재형 서술로 독자에게 현장감을 부여하였다. 기행문은요, 기본적으로 현재형 서술로 되어 있어요. 왜? 여행하면서 쓰는 거잖아. 그쵸? 자, 답은 나왔네요. 선택지 4번. 보죠. 방언을 활용해요. 네, 방언 이름을 활용한 부분이 있습니까? 눈 씻고 찾아봐도 없죠? 답은 선택지 따라서 4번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볼게요. 니은의 표현 방법과 유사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러분 우리 니은을 한번 볼까요? 니은 봐요. 자, 본문 선택지. 13 야월이 달빛 차갑게. 얘들아, 달빛 차갑대. 이거 어떻게 표현한 거니? 달빛, 시각적 심상이 드러나죠. 차갑게 뭐예요? 촉각적 심상이죠. 시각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달빛을 어떻게 촉각적으로 차갑다고 이야기를 했죠. 시각의 촉각화, 공감각적 표현이 쓰인 것이군요. 답은 선택지 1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선택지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0번 문제 보죠. 본문 A부터 D까지 의미하는 대상이 다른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 본문 A부터 D까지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본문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의 품평회를 연다면 여기서도 호화를 수 있을까? 문자 그대로 무궁무진이다. 장안사 맞은편의 산에 울창하게 우거진 것은 모두 여러분 뭐예요? 잣나무라고 했죠? 자, 잣나무예요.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다. 뭐가? 잣나무가. 자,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가 흡사 개어놓으면 뭐 같다? 개어놓은 사례탑 같다. 부처님은 예불상만으로는 미흡해서, 여러분들 이 예불상은 직접적으로 잣나무를 비유한 편이 아니죠. 답은 나왔고요. 계속 볼게요. 이렇게 자연의 무엇을? 진수성찬을, 이걸 말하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 지문에서 요 단락에서 있지 않습니까? 이 잣나무를 비유한 표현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셔서 네, <clears throat> 12번 문제를 보죠. 본문 나부터 라까지에서 느낄 수 있는 주된 정서라고 이야기를 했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나부터 라까지 다시 한번 살짝 볼까요? 자, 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저물어 지친 다리를 끌며 찾아든 곳이 애화 맺혀있는 용마서 마의태자의 무덤이래요. 여러분들 마의태자 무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애틋하네요. 쓸쓸하네요. 자, 인생무상 느껴지고요. 그리고 맥수지탄도 느껴지는 것이죠. 제가 여러분들 우리 본문 내용 압축 강의할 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덤이라고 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초라한 무덤, 철책도 상석도 없고, 비바람에 이들 시달려 비문조차 읽을 수 없는 화강한 비석 초량하다. 그래서 무덤, 비석 전부 다 감정이입된 소재들이에요. 무덤가에 비춰진 두어평 자집의 테두리에는 잡초 우주어지고요. 네, 무덤가에 쇠잔한 모습이 드러나 있는 것이죠. 애써사네요. 용마의 고영이 쓸쓸한 그림자가 감정이입의 소재들이군요. 자, 계속 볼까요? 무심히 떠도는 구름도 여기서는 잠시 멈다. 무심히, 네, 쓸쓸하군요. 감정이입의 소재 맞고요. 소복한 백화, 한결같이 슬프게 서 있고 초저녁달 중천에 서럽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군요. 다 단락을 좀 볼까요? 계속 마의태자 이야기예요. 여러분 마의태자 얘기 나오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예요. 뭐? 쓸쓸한 애틋한 마음, 그리고 인생무상, 맥수지탄. 마의를 걸치고 스스로 험산에 들어온 것은 천년사직을 망쳐버린 비통을 짊어지려는 것.
흥망이 제천인지라 흥하고 망하는 것은 하늘의 그 뜻이 달려있다. 운명론적, 숙명론적 세계관, 천운을 슬퍼한들. 네. 자, 맥수지탄 인생무상 들어있죠. 자, 그러면 나와볼까요? 천년사직이 남가일몽. 네. 한때의 부귀영화 꿈이었단 이야기죠. 덧없다. 자, 태자 가신지 또다시 천년이 지났으니 이토록 장구한 오래된 유구한 영겁으로 보면 천년도 수유던가. 자, 고작 70생에 희로애락을 싣고 각축하다가 한움큼 부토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하니 의지 없는 나그네의 마음은 암연히 스스럽다고 이야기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그 추가 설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부분 설명을 할 때 조금 전에도 그렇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맥수지탄의 정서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 수 있겠고요. 인생무상. 자, 이거에 대해서 잠시만 추가 설명 드리면요. 자, 여러분 인생무상 어떠한 구조 속에서 드러난다고 했죠? 인생무상이 뭡니까? 인생이 덧없다. 여러분 인생이 왜 덧없나요? 짧게 끝나잖아요. 근데 인생이 짧게 끝나서 덧없습니까? 오히려 아름다운 거 아닌가요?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뭐죠? 그냥 피고 지기 때문에. 영원히 피어있는 조화는 아름답지 않잖아요. 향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죠. 자, 어쨌건 네, 그렇습니다. 인생은 짧아요. 무엇에 비교해서 짧은 겁니까? 짧다 길다라는 거는 어떤 그 절대적인 기준이나 가치관이 있어서 짧고 긴 것이 아니고 그 어떤 그 주체와 그 주체의 속성을 비교할 수 있는 비교 대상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 대상이 뭐예요? 그렇죠. 자연. 이거죠. 다시 말하면 자연과 뭐의 인간 또는 인생의 대립적 속성. 자연 뭡니까? 자연은 영원하죠. 인간은 뭐예요? 유한하죠. 그래서 자연의 어떤 영원함, 영원한 속성과 그리고 인간의 뭐예요? 유한함. 이 속성의 구조를 통해서 뭐가 드러나는 겁니까? 여기에서 바로 인생 무상이라는 정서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거죠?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른 문학작품에서도 여러분들이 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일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좀 보죠. 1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에서 느낄 수 있는 주제적 정서 뭐죠? 인생무상. 답은 선택지 1번이 되겠어요. 자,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D 중 필자의 감정이입한 소재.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죠.
자, 나달락을 좀 볼까요? 아닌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답은 이미 나와 있긴 해요. 자, 보죠. 무덤, 감정이입, 비석, 감정이입, 그리고 세 번째 잡초 역시 마찬가지로 네, 잡초는 무덤가의 쇠잔한 모습이죠. 그쵸? 감정이입 아니고요. 욕망의 고형 마찬가지로 감정이입이고요. 다음 넘어가시면 구름 감정이입, 백화 감정이입, 그리고 초저녁달 감정이입. 답 몇 번? 선택지 3번. 네, 그러면 다음 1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권태죠. 16번과 그리고 18번 문제입니다. 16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기억은 제가 화면 말고 여러분들 우리 교재를 봐요. 자, 널따란 백지라고 이야기를 했죠. 설명 필요 없죠. 이건 뭡니까? 권태스러운 하루, 할 일 없는 하루. 답은 선택지 1번이죠. 더 이상 설명 필요 없을 것 같아요. 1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에서 알 수 있는 심리와 관련 있는 속담으로, 관련된 속담으로 올바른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니은 볼까요? 밤낮 또 마찬가지일 바에 없는 차라리 안 두는 것이 나은, 네, 장기. 뭐죠? 억지로 두는 거죠. 답 1번. 울며 겨자 먹기죠. 자, 뭐 다들 잘 아시는 속담들이 나왔고요. 4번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뭐 공교롭게 벌어진 상황. 이런 것을 말하는, 네, 자, 속담이군요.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 20번 문제, 22번 문제 간디의 물레를 확인하도록 할게요. 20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에서 간디가 생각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나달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간디의 관점에서 볼 때 무엇보다 큰 폭력은, 네, 이 간디가 봤을 간디는 비폭력 평화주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폭력을 뭐 싫어했겠죠. 가장 문제점이 있는. 자, 폭력은 인간의 근원적인 영혼의 요구에 대해서는 조금도 고려하지 않고 물질적 이득이 끊임없는 확대를 위해 착취와 억압의 구조를 제도한 무엇이다? 서양의 산업 문명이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다? 폭력이다. 선택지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 산업 문명 답이죠. 다른 선택지, 나머지 선택지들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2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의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네, 우리 니은 라달락의 물레죠. 자, 물레인데 우리 이 물레의 의미를 화면에서 좀 확인하고 문제의 정답 확정할게요. 물레의 상징적 의미, 여러분들 첫 번째, 비폭력주의의 본질이죠. 그래서 계속 물레질 하는 것들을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소농촌 공동체의 어떤 그 모습을 함축적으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악에 대한 보답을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실천적인 행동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참다운 해방의 의미. 폭력에 의존하는 일체의 심리적 습관이나 어떤 그 욕망, 물질의 폭력, 어떤 정말 실제로 물리적 폭력, 이런 것들과 대칭적인 대립적 의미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자, 다음 물레의 속성 또 하나. 거대기계가 지배하는 어떤 지닌 지배와 피지배의 착취 구조를 종식시킬 수 있는 생산적인 것이죠. 물질적 욕망으로부터의 근본적인 해방이 되는 것이고요. 인간의 자기 완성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자, 물레의 상징적 의미, 심성교육의 수단. 네, 계속 물레질하는 모습, 불평등 사상의 문화적 심리적 토대의 소멸에 기여하는 것이고요. 소박한 삶의 가치를 긍정할 수 있게 하는 토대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 1번부터 확인하죠. 불평등 사상의 소멸에 기여한다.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죠. 2번, 물질적 이윤 추구를 통하여 부를 축적할 수 있게 한다. 물레를 통해서? 아니죠. 답은 선택지 2번이죠. 여러분 참고로 뭡니까? 이것과 정반대로 어떤 그 서양 문명의 폭력성을 네, 상징하는 것이죠. 물질적 이윤이라는 것은. 자, 부라는 것은 답 2번이고 3번 인간 심성의 교육에 알맞은 수단이다. 맞고요. 4번 주체적 노동을 통하여 정신적 풍족함을 누릴 수 있게 해준다. 맞죠? 그러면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24번 문제를 볼게요. 네, 조친문 유씨부인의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보기 전에 우리 작품의 특징부터 좀 설명하고 문제 바로 볼게요. 대상을 의인화했다. 무엇을? 바늘을. 자, 대상을 잃은 슬픔을 다소 과장되게 표현했죠. 그래서 심지어는 그 지문까지 유세차. 자, 여성 특유의 섬세한 감각과 정서가 두드러지죠. 굉장히 우아하죠. 여성들의 문학이 그렇습니다. 문장의 가락이나 호흡이 우아하고 애절하고요. 뭐 두 개의 비와 시는 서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의성어 의태어를 활용하여 감각적으로 표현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이거죠. 그러니까 바늘이 부러지는 어떤 그 상황을 작근동이라는 의성어를 사용해서 보여주고 있죠. 대표적으로. 다섯 번째, 일상생활 속에서 작품의 소재를 취하였다. 바늘. 제문을 짓게 된 취지를 밝히는 서사, 그리고 추억을 회상하는 본사, 내세. 내세라는 건 여러분 앞으로 올 세계, 죽어서 가는 세계입니다. 의 인연이 지속되기를 소원하는 결사, 서사, 본사, 그리고 결사로 구성되어 있고요. 무생물인 바늘을 의인화해서 네, 대상을 잃은 애절한 슬픔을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다. 여성의 섬세한 감각과 정서를 느낄 수 있다. 이러한 서술상 그리고 구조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죠. 1번 대상을 의인화했다. 맞고요. 2번 한문투의 문체를 사용하고 있다. 그렇죠. 문장 한문 굉장히 많고 한문투죠.
3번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다. 그쵸? 많이 슬퍼하고 있죠? 네. 4번 답이네요. 사실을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아니죠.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슬픔을 드러내놓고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선택지 4번이 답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그 1회부터 7회까지 네, 저와 함께 같이 문제, 핵심적인 문제들 풀어보셨는데요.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어려운 문제는 출제되지 않죠. 실제 시험도 이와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 핵심적인 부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문제 점검하고 오답 체크하고 꼼꼼하게 보고 시험장에 들어가신다고 하면 여러분 모두 검정고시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검정고시 신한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